자, 하여튼 오늘 우리가 할 거는 뭐냐면, 뒤에 들리십니까? 뒤에? 잘 안 들리세요? 괜찮아? 자, 뭐 뒤에 잘 안 들리시면 앞에 좀 앉으시든가 하여튼. 예, 하여튼. 자, 우리가 오늘 할 거는 뭐냐면, 여태까지 상법 나왔던 모의, 기출? 예, 그게 이제 여기 다 있는데, 최대한 줄여봤어, 최대한. 예, 최대한 줄여봤는데, 이게 더 이상 이게 줄지 않습니다. 더 이상 여기서. 예, 그래서 일단 이 정도만 해도 그냥 모의나 기출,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예, 커버드야. 마이크가 왜 이렇게 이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너무 큰데, 너무 크죠, 뒤에? 노래방처럼 들리잖아, 이게.
원래 마이크가 이게 소리가 좀 큰데 약간 울리거든요.
예. 계셨습니까, 뒤에? 근데 그때도 한번 바꾼 적이 있는데, 결국 다시 이걸로 했었어요. 이게 올려갖고. 그게 지금 문제가 있나요?
아니, 문제는 없는데 이게 마이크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예.
아, 아. 하나, 둘, 셋. 아, 아. 하나, 둘, 셋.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좀 낫죠? 예. 저 마이크는 너무 노래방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어디까지 얘기했죠? 갑자기. 사실 최대한 줄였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예, 지금 뭐 충분히는 아니지만, 하여튼, 기출 모의를 일단, 일독을 하는 게, 예, 되지 않을까. 예. 물론 이거 갖고 되지 않죠. 근데 상법은 약간 여러분들 약간 살짝 버리는 경향이 있잖아. 그죠? 솔직히 말해서 좀 버리잖아요. 예? 뭐 죽어라고 상법 열심히 하는 사람 없잖아. 저밖에. 예? 그쵸? 예. 저만 열심히 하지. <laughs> 여러분들 열심히 합니까? 그래서 너무 버리면 안 되죠. 예? 17개, 한 20개에서 10개 나오는데 그 중에 그래도 최대 10개 이상 맞아야지. 막 4개, 3개 이렇게 맞으면 아주 힘들어지죠. 이 상황이 이제. 그러니까 하여튼 중간 정도 맞아, 한 절반 정도 맞아도 그 정도만 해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선방까지 아니더라도 망한 건 아니에요. 예, 근데 이제 뭐 5개 내려간다 이러면 이제 좀 곤란해지죠, 이제. 자, 하여튼 그래서 우리 망하지 않기 위해서 오늘 여기 모인 거죠. 예, 그래서 하여튼 한번 봅시다, 한번 빠르게. 그리고 이 두 타임밖에 안 돼요, 지금 상황이. 예? 이게 지금 원래는 실제로 이게 5타임, 5타임을 해야지 원래 되는 거죠, 양이. 그렇지 않습니까? 아, 양, 솔직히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를 두 타임밖에 안 줬어요. 그래가지고, 모든 지문을 다 다룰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나 뻔한 것들, 이런 것들은 그냥 지나가고 또 지나치게 또 이렇게 좀 적절하지 않은 것들도 역시, 예, 지나가겠습니다. 이제. 예. 정말 나올 거만, 정말, 정말 중요한 것만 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시죠. 예, 상충상의. 자, 상인과 설비입니다. 첫 번째. 자, 1번. 자, 처의 명의로 영업 허가를 받아 당구장을 운영하는 남편과 친구의 명의를 납세 명의로 하여 영업을 하는 자는 상인이 아니다. 맞습니까? 네? 자, 여기서 상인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상인은 자기 명의로 영업을 해야겠죠. 그렇죠? 예. 근데 공법상의 이런 명의는 중요하지 않죠. 예. 사법상의 거래에서 소용되는 그 명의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납세 명의라든가 영업허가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자기 명의를 꼭 사용해야 됩니다. 그렇죠? 상인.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18세 아들을 대리하여 아버지가 영업하는 경우 아들이 상인이죠. 그렇죠? 아버지는 법정 대리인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소상인에 대해서 상업장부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맞죠? 네 가지죠. 뭡니까? 지호장기죠. 지호장기. 지가 뭐예요? 지배인, 호가 상호, 장이 상업장부, 기가 등기잖아. 그렇죠? 그리고 지호장기. 이거 두 문자도 많이 해놨어야 되는데, 이게 이 시험장에서 심지어 안정감은 결국 뭐가 주나요? 자기가 알고 있는 두 문자의 수가 결국은 안정감을 주죠. 그렇죠? 예. 자, <clears throat> 남은 기간이라도 어떻게 두 문자를 만들어 보세요. 한번 계속. 예. 다음 판례 되게 중요하죠. 이건 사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개업준비 행위는 반드시 상호 등기, 개업 광고, 간판 부착 등에 의해서 영업의사를 일반적으로 대외적으로 표시해야 하며, 그렇지 않죠. 그렇죠? 예. 거기 보면은, 자, 이 판례는 워낙 중요합니다. 시험에 나오면 꼭 써야 됩니다. 이거. 예. 그 첫 번째 줄 봅시다. 자, <clears throat> 영어의 목적인 기본적 상의. 기본적 상의가 뭐예요? 예? 46조에 나와 있는 22개 당연 상인들이 하는 행위가 바로 기본적 상행위죠. 그 상행위를 개시하기 전에 영업을 위한 준비행위를 하는 자는 영업으로 상행위를 의사를 실현하는 것이므로, 밑줄 그으세요. 그 준비행위를 한때 뭘 취득해? 상인 자격을 취득하죠. 그렇죠? 예.
그리고 개업 준비 행위가 밑에 줄 최초의 보조적 상행위가 되는 것이죠. 예. 근데 이런 논의 왜 하는 거야? 상법이 적용되는지, 그쵸? 그래서 언제 적용됩니까? 여기 보시면 밑에 줄 상호 등기, 개업 광고, 간판 이런 거까지 필요 없이 그 밑에 점포 구입, 영업 양수, 상업상인 고용 등 준비행위 성질 동그라미자 성질을 보아서 영업의사를 객관적으로 알 수 있으면 그때 상법이 적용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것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객관식은 판 많이 나왔죠? 객관식은. 네. 자, 그래서 그 네 번째 문제에서 그 판례 키워드는 뭡니까? 그 준비행위의 성질을 보아, 그거죠. 예. 그래서 영업의사를 알 수 있으면, 상법이 적용되는데, 문제는 준비행위의 성질을 보아서 모를 수 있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은행으로부터 대출 받았어, 대출. 대출을 받으면 꼭 장사해야 돼? 그렇지 않죠. 그걸로 학자금을 낼 수 있고, 우리처럼. 예, 그렇죠? 아니면 뭐 여행 갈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죠. 그렇죠? 예. 자, 그런 경우가 바로 밑에 판례 사안이죠. 예, 보시면, 자, 행위 자체의 성질을 보아서 상행위를 준비한 행위라고 할 수 없지만, 예를 들어서 은행에 대한 일반 대출이죠. 예. 근데 행위자의 주관적 의사가 영업을 준비한 행위였고, 상대방도 설명 중에서 알 수 있었어요. 중요한 것은 뭐죠? 상대방이 알 수 있어야 되겠죠. 예. 그런 경우에는 상법 규정이 적용되지만, 모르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요게 한번 시험에 나온 적이 있죠. 두 번이나. 예. 상당히 중요하죠. 각주에도 뭐 짤막한 얘기들이 있습니다. 예. 시험에 나오면 이제 뭐 사례형을 나오면 이제 다섯 번째 그 문제 나오겠죠, 이게. 예. 객관식 나온 적도 있습니다, 이거. 예. 자, 넘기시고, 그 다음에, 자, 농업, 축산업 등의 원시산업. 이거는 기본적 상행입니까? 아니죠. 그렇죠? 기본적 상행 이외 행위입니다. 그 뭐라 그러죠? 준상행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어떤 상인? 의제상인이 영업을 하는 행위가 바로 준상행입니다. 자, 의제상인은 두 가지가 있죠. 뭐가 있나요? 설비상인과 민사회사죠. 그렇죠? 그래서 농업, 축산업 등의 원시산업을 목적으로 하는 회사가 바로 민사회사 얘기고, 의제상인의 또 얘기도 하죠. 그렇죠? 자, 이렇게 봤듯이 상해에 대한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렇죠? 좀 까다로운 게 다섯 번째 그 판례하고 그 소상인에 대한 그 특례 이런 것들, 예. 그런 게 시험에 나온다는 거죠. 이 정도 근데 다 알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게 뭐 어음수표 모르지 뭐, 그렇죠? 이쪽 앞쪽은 다 알잖아요. 이 정도는. 자, 그 다음에 부포사항입니다. 자, 이거 판례 사안이죠, 이게. 그대로 시험에 나왔어요. 두 번인가 나왔었죠, 이거? 예, 11년, 13년, 그렇죠? 예. 자, 거기 보면 A회사 강남지사의 영업 2팀에서 과장으로 불리던 상급사원 갑. 밑줄 보세요. 이게 판례 문구죠? 예. 강남지사의 영업 2팀에서 과장으로 불리며 근무하던 상급사원.
일단은 과장이니까 뭐 얘는 뭐가 아니에요? 지배인이 아니죠. 그렇죠? 지배인이, 그렇죠? 예. 지배인은 뭡니까? 그 영업소에서 대빵이죠. 대빵. 그렇죠? 과장이 대빵은 아니잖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는 부포상의 명칭입니다. 과장 이런 거, 과장 뭐 이런 거, 부장 이런 게. 하여튼 이 설문 사안은 뭐예요? 이 하여튼 부포상이 뭐예요? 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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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보시면 A회사를 대리해서 영업 관련된 계약을 체결할 권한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에 줄 단말기 계약을 체결한 거죠. 그렇죠? 매매 계약을. 이 사람은 뭐가 없어? 그러니까 기본적 대리권조차 없는 자죠. 그렇죠? 예. 자, 판례에서 거기 보면은 자, 2번 봅시다. 2번 바로. A회사는 갑의 행위에 대해서 상법 14조, 상법 14조 뭔데요? 표현지배인 규정이죠. 표현지배인 규정에 의해서 책임을 질 수 없다는 게 판례 입장이죠. 그렇죠? 예. 논거 세 가지 뭡니까? 이게 많이 시험 나왔어. 뭐 어떻게? 처음에 뭐부터 써야 돼요? 만약 사례 나오면. 얘 집이죠? 뭘 써야 돼? 일단 지배인인지, 그쵸? 예. 지배인 아니다. 그쵸? 그 다음에 그러면 부포상인지, 부상 맞다. 예, 그쵸? 세 번째, 그러면 얘가 지금, 문제는 보상인데, 부분적 포괄 대리권, 그러니까 그 사항에 대해서만 대리권이 있는 거지, 여기 지금 그 단말기 매매, 여기는 대리권이 없는 거죠. 그쵸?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리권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표현 과장, 표현 부포상의 문제가 문제되는데, 조문이 없죠. 표현 부포상. 그러니까 표현 지배인을 규정을 과연 적용할 수 있는가? 예, 판례 안 된다 그러죠. 예. 논거 세 가지입니다. 규대민. 예, 이런 거 이렇게 두 문자를 암기하고 있어야 돼, 이거. 규가 뭐예요, 규가? 규정이 없다. 그렇죠. 대가 뭐예요? 인정하면 영업주 책임이 너무 확대된다. 민법상의 규정으로 해결 가능하다. 그렇죠? 이거 자세히 되죠? 민법 125조죠. 그리고 민법 756조. 그렇죠? 126 아니에요. 125입니다. 요걸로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죠? 규대민. 사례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자, 세 번째, 을에게 갑이 계약을 체결할 권한이 있다고 믿는데 정당한 이유 어쩌고. 이게 뭐예요? 민법 126조 표현대리죠. 민법 126조 표현대리 요건 어떻게 됩니까? 기넘정, 아니에요. 기넘정. 그렇죠. 근데 기가 뭐예요? 기본 대리권인데 얘는 아예 기본 대리권 자체 없죠. 예, 매매에 대한. 예, 그러니까 아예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죠. 아예. 예. 실제 판례 상황인데 두 번이 나왔어. 이게 객관식이 나오면 사례를 나올 수 있죠. 예? 양질 전화 알아 말 아세요? 양질 전화? 예, 자꾸 나와. 뭐 이렇게 방구도 많이 끼면 뭐가 된다고. 예, 그런 거죠. 이렇게 자꾸 나오면 사례 나와, 이거. 예.
하여튼 나와도 당황하지 마시고, 예, 하여튼 <clears throat> 규대민. 두 문자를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하여튼 양해를 좀 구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자, 오른쪽 상업사용인의 의무입니다. 의무. 자, <clears throat> 거기서 보면 나온 게 경업금지 의무 나왔죠. 그래서 보시면 상업사용인이 거래금지 의무를 위반해서 제3자가 거래하는 경우에 그 거래는 선임, 제3자가 선임을 유효하고 악의무, 이렇게 상대적 무효 이런 거 아니죠. 그냥 무조건 무조건 유효죠. 단지 뭐에 문제가 있어요? 개입권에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일단 개입권이 인정된다는 건 무조건 유효로 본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요거는 우리 2012년 모의시험 나왔는데 이거는 저기 뭐죠? 그 법무사나 회계사 쪽에 이런 식의 질문이 많이 나와요. 걔네들은 뭐냐면 상대적 무효란 말이 뭔지 모르잖아, 걔들은. 그러니까 이렇게 내면은 걔들은 막 엄청나게 헷갈려 하는데 여러분들 헷갈리면 안 되겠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상업사용인이 거래금지 의무를 위반해서 위반한 경업주는 거래 상대방의 당사자가 됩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죠? 예. 어떻게 돼요? 거기 보시면, 해설 보시면, 그 거래금지 의무 위반해서 거래한 경우, 거래가 자기 계산이면 영업주 이익으로 보고, 영업주 계산으로 보고, 그 다음에 제3자 계산이면 그 이득을 청구할 수 있죠, 그렇죠? 이것도 헷갈리면 안 돼요. 자기 계산이면 영업주 계산으로 보고, 그 다음에 제3자 계산이면 이득을 청구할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실질적 개입권, 다른 말로 탈취권이죠, 그렇죠? 예. 표현 지배는 보세요. 이 객관식 딱 한 번밖에 안 나왔어. 굉장히 썰렁하게. 이런 것들도 가끔 나오더라고. 이게 객관식에 여러분들 잘 문제를 보시면은 사례 나온 거는 객관식에 안 나옵니다. 그렇죠? 예, 사례 나온 거는 객관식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객관식이 중요한데 왜 사례밖에 안 나올까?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근데 예, 그래서 좀 체크해 두세요. 자, 외관주의는 뭘 써야 됩니까? 무조건 외관의 존재, 외관의 부여, 외관의 신뢰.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서 외관의 존재에서 중요한 거 뭡니까? 여기서 명의의 동일성, 그 다음에 영업의 동일성이죠. 예. 여기서 보시면 여기 특이한 게 이제 그 영업소 실질 여부가 문제되는데 판례는 실질서를 취하고 있죠. 그래서 실질 저기 뭐야 그 보험회사 영업소 같은 경우에는 실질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표현 지배인의 성립을 부인하는 게 판례 입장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상업권. 상업권은 워낙 중요하죠. 상업권은 이제 워낙 중요합니다. 작년 사법시험에도 사례 나왔었고, 예, 그래서 이거는 뭐 바로 나와도 이상하지 않죠. 자, 상업권 봅시다. 자, 개인 상의는 상호 중에 회사의 힘을 표시하면 안 돼요. 내가 만약에 삼성을 인수했어요. 근데 삼성 주식회사 그렇게 못하는 거죠. 그렇죠? 예. 개인이 근데 회사의 영업을 양수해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회사가 수개의 영업을 영위해도 상호는 단일하죠. 그래서 삼성 건설, 삼성 보험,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삼성화재 이렇게. 예. 개인은 그렇지 않죠. 개인은. 근데 개인도 상호 단일주의에 대한 제한이 있죠. 그렇죠? 예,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내가 만약에 영업을 세 가지를 해요. 예를 들어서 뭐 청과, 그 다음에 약재상, 내가 만약에 또 뭐 있나요? 뭐 물류. 이렇게 세 가지를 해 내가. 근데 전부 다 상호를 다 뭐라 그래? 다 근석. 여기 근석. 그래서 근석. 됩니까 이거? 네? 이게 다 내 거야. 다 내 건데 상호가 근석, 근석, 근석. 됩니까 이거? 될까요 이거? 됩니다. 왜 그렇죠? 한 영업에 대해서만 상호를 하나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개의 영업에 대해서는 같은 상호를 써도 상관없죠. 근데 문제는 청과에서 예를 들어서 뭐 사과는 근석이고 여기서 뭐 배는 뭐 여기 원석이다. 이건 안 되죠, 이건. 그렇죠? 예. 그렇죠? 이렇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상호 단위 원칙은 한 영업에 대해서 한 상호를 쓸 수 있는 거지 여러 영업에 대해서 단위한 상호 괜찮습니다. 이거 알겠습니까? 이거? 어떤 의미인지? 처음 듣는 것 같은 느낌이 <laughs> 학생들이 있어. 알아두세요. 여기 우리 요게 <laughs> 언제 시험에 나왔지 이게? 아, 1년도 나왔구나. 이거 예. 변실에 나왔구나. 하여튼 요게 이렇게 어제 법무사나 회계사 시험 이렇게 많이 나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되게 중요하죠? 예. 자, 그 다음에 가등기 나왔다. 가등기. 자, 가등기. 상호의 가등기. 자, 거기 보시면 주식회사 또는 유한회사 설립하고자 할 때 상호의 가등기 허용됩니다. 그렇죠. 거기 보시면 가등기 항상 쓰는 게 아니죠. 일단 일반 개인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 회사만 되는데 보면 회사 설립 시에도 주식회사, 유한회사만이 가능하지 다른 회사는 사용할 수 없죠. 근데 그 이외에 뭐 상호, 목적, 변경 또는 본점 이전 시에는 회사의 종류를 불문하죠. 그렇죠? 예. 그거 좀 체크해 주세요. 이거. 예, 이거. 이것도 뭐 회계사 시험 문제 이런 잘 나옵니다. 아주. 예. 그 다음에 4번이 이제 사례형이 나올 수도 있는 이제 상호사용 폐지청구권이죠. 요건 어떻게 합니까? 요건 기부오선 이렇게 딱 나와야지. 요건 여러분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민법이건 특히 민사는 암기하고 있어야지. 기부오선이죠. 부정목적, 그 다음에 오인 가능성, 그 다음에 손해 발생의 염려. 손해배상 청구는 현실적으로 손해 발생해야겠죠. 원칙이 뭡니까? 요건 사실론에 의해서 이 세 가지를 다 청구권자가 다 입증을 해야겠죠. 근데 등기가 돼 있으면 부정목적과 손해 발생 염려, 요게 입증 책임이 전환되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오인 가능성, 그거만 입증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보시면 상호권자는 등기의 유무 상관없이, 그쵸? 이 상호 전용권은 등기와 상관없이 그냥 발생합니다. 먼저 사용하면 되는 거죠. 그쵸? 예. 체크해 주세요. 이게 사례 나올 수 있습니다. 기부호선. 상호 전용권의 내용 중에서 여기 이게 지금 상호 사용 폐지 청구권 또 뭐가 있나요? 또 뭐가 있습니까? 22조 등기 배척 청구권이, 그쵸? 그거는 뭐의 문제예요? 그거는 내가 상호가 돼 있는 경우만 되는 거죠. 그쵸? 그 요건 어떻게 돼요? 그거는 그런 동동기죠. 동동기, 그쵸? 동동기, 동일 지역, 동일한 영업, 그 다음에 내가 등기되어 있는 경우죠. 요건이 다르죠. 근데 특이한 게 통소는 두 개를 묶죠. 상호사용 폐지 청구하고 등기 배척 청구권을, 그쵸? 네, 상호권자 보호하기 위해서. 자, 사례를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체크해주세요. 자, 상호만 팔 수 있습니까? 상호만 팔 수 원칙상 없습니다. 그쵸? 예, 그러면 상호만 파는 장사꾼이 있게? 그거 없잖아요. 그런 거. 그런데 영업을 폐지한 경우에는 상호만 양도 가능하죠. 그쵸? 그 다음에 거기 보면 나왔죠. 여기. 자, 최근 대법원은 상법 23조뿐만 아니라 22조에 의해서 선등기자, 후등기자의 상대로 상호등기 말소를 구할 수 있는 소를 인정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실제법상 권리설, 그렇죠? 요건은 동동기라죠. 동동기, 그렇죠? 답안지에 여러분이니까 약간 그 뭐랄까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 우리는 뭐죠? 그 톰슨 가젤처럼 보이면 안 돼. 답안지가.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 이게. 그러니까 뭔가 좀 약간 이게 전문가 특히 해야지, 이게 답안지가 너무 이렇게 생비티가 나면 아주 곤란합니다, 진짜. 예. 더 가혹하죠, 교수님들이 우리 생비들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아시잖아. 로스쿨 생활 해봐서 잘 아시죠? 예. 형들